교과서 128페이지 비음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음화란 기역, 디귿, 비읍과 같은 비음이 아닌 소리가 니은, 미음과 같은 비음이 맞는 비음 소리 앞에 위치할 때 이 뒤에 온 니은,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 앞에 온 기역, 디귿, 비읍과 같은 비음이 결국 비음 소리로 응름으 같은 비음으로 변화하게 되는 현상을 가리켜서 비음화라고 합니다. 명칭이 비음화인 이유는요. 비음이 아닌 그드브와 같은 소리가 결국 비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음이 아닌 소리가 비음이 되었다, 될 화자예요. 그래서 비음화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드브를 응름으로 변화시킬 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두 번째 줄에 나와 있죠. 비음 앞에 그드브를 응름으로 변화시킬 때 기역은 뭐 이응, 니은, 미음 중에 아무거나 이렇게 변화되는 게 아니라요. 각각 같은 위치에서 소리나는 비음으로만 바뀌어야 한다라는 유의점이 있어요. 무슨 의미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봐 자음 체계표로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브, 드, 그 같은 소리를 무는, 응과 같은 소리로 변화시키는 현상을 비음화라고 했는데요. 비읍과 같이 양순음에서 소리나는 비음은 미음밖에 없어요. 디귿과 같이 치조음에서 소리나는 비음은 니은밖에 없어요. 기역과 같이 연구개음에서 소리나는 그 비음은 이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읍은 미음으로, 디귿은 니은으로, 기역은 이응으로 각각 그 대응하는 짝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129쪽으로 넘어가서 유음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음화란 유음이 아닌 소리가 유음으로, 이거 될 화자라고 했죠? 유음이 되면 유음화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한글 자음에서 유음은 리을 소리 하나밖에 없다고 했어요. 리을이 아닌 소리가 리을로 변화돼서 발음되면 유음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구체적인 양상을 살펴보면 <clears throat> 니은이 리을을 만나 유음으로 발음되는 현상을 가리켜서 유음화라고 하고, 이때 니은과 리을이 만난다고 했는데 이때 리을은 니은보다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대요. 니은과 리을의 연쇄 발음에서 니은이 리을로 변화하면 유음화고 니은과 리을의 결합 순서는 크게 상관이 없다 라는 게 정리 내용인데요. 왼쪽 여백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과 리을이 결합할 때 그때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리을 리을이든 리을 니은이든 간에 니은이 리을로 바뀌어서 발음되면 돼요. 그러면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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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연쇄에서 리을, 리을로 발음되는 것, 리을, 니은 연쇄에서 리을, 리을로 발음되는 것 모두 유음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니은이 리을로 변하고 있고요. 여기도 니은이 리을로 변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현상을 유음화라고 하는데 예시 자료를 들으면서 이제 복습을 좀 해볼게요.
내일 앞산 등산로 근처에 있는 산림욕장 갈래?
등산은 힘든데 물놀이 가는 건 어때?
산림 물놀이라는 예시 자료로 학습해 보면요. 산림의 경우에는 니은과 리을의 연쇄가 일어났더니 결국 리을, 리을 발음이 되더라. 즉 앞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변화한 케이스죠. 그 다음 물놀이 가보겠습니다. 물놀이는 먼저 복습을 해봅시다. 앞음절이 종성 자음으로 끝났고 뒷말이 모음으로 시작해서 초성 이응 자리가 비어있다면 뒤로 넘겨서 편하게 연음해서 발음하자 했던 것 기억나죠? 연음 현상 복습했고요. 다시 유음화로 돌아가서 리을과 니은의 결합이 일어날 때 리을과 리을로 변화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유음으로 바뀌고 있어서 역시 유음화의 예시로 볼 수 있겠네요. 유음화 생각보다 간단한 것 같죠? 니을 리을 연쇄에서 리을 리을로 바뀌면 유음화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끝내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역시 예외 현상이 있습니다. 교과서 본문 두 번째 줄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요. 리을이 니은 뒤에 올 때에는 유음화가 일어나지 않기도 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리을이 니은 뒤에 올 때라고 한다면 왼쪽 여기 이거 왼쪽 위에 필기를 좀 집중, 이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필기한 부분을 보면 리을이 니은 뒤에 올 때라고 한 것은 이 케이스를 가리키는 거죠. 니을, 리을 연쇄일 경우에는 의 이야기고요. 이때 유음화가 일어나지 않기도 한대요. 즉 <clears throat> 리을, 니은 연쇄일 때는 예외 없어요. 무조건 리을, 니은으로 리을, 리을로 유음화 시키면 되는데 니을, 리을 연쇄일 때는 예외가 발생한대요. 보통은 리을, 리을로 바뀌는 유음화가 일어나는 게 맞긴 하지만 예외적으로 니은, 니은으로 바뀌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예외적인 현상을 교과서 본문 세 번째 줄에 단어로 확인해 볼게요. 등산로예요. 등산로. 자, 등산로의 경우에 살펴보면 니은과 리을이 연쇄했어요. 니은 리을 연쇄했더니 등살로가 표준 발음이 아니라 등산로가 우리 표준국어 대사전에 올라와 있는 표준 발음이에요. 결국 니은 <clears throat> 니은 리을 연쇄가 니은 니은으로 바뀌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왼쪽 위에 필기를 봤을 때 이 예외 현상, 니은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예외 현상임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오른쪽 아래쪽에 필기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리을 니은 연쇄가 아니죠. <laughs> 지금 니은 리을 연쇄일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보통은 리을 리을로 바뀌는 게 정상적인 유음화 현상인데 특정 단어에 따라서는 등산로 같은 단어에 따라서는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유음화의 예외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더라. 그러면 이 니은 리을이 <clears throat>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이 현상에는 어떤 이름을 붙여줄 수 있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리을이 결국 니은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니은의 자음적 특징은 비음입니다. 그래서 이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이 현상, 이 예외 현상도요, 비음화의 일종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일반적인 비음화는요, 기역, 디귿, 비읍이 비음, 니은, 미음 앞에서 그 모습을 각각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바꾸는 이러한 현상이 일반적인 비음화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일반적인 비음화랑 그냥 이 유음화의 예외로 다루어지는 이 비음화 현상은 결이 다릅니다. 층위가 조금 달라서요. 새롭게 이름을 지어 주어야 해요. 그냥 리을, 니을, 리을이 니은, 니은이 되는 이 현상을 그냥 비음화라고 하면 일반적인 비음화랑 헷갈릴 여지가 있으니까 이 니을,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예외적인 현상을 특별한 이름을 지어줘서 리을이 겪는 비음화다. 리을이 겪는 특별한 비음화다. 리을의 비음화라는 명칭을 지어줄 수 있습니다. 복잡했죠? 그래서 다시 교과서 PPT로 정리를 한 번 더 하면요.
니은이 리을을 만날 때 리을로 변하는, 유음으로 변하는 현상을 유음화라고 했고, 이때 리을이 니은보다 앞에 올 수도 뒤에 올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 니을, 리을, 리을, 니은 연쇄 모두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이때 니은, 리을 연쇄에서는 유음화가 일어나지 않는 예외 현상도 발생하더라. 그러한 현상을 가리켜서 우리는 리을의 비음화라고 이야기하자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세 줄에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죠. 학습지로 비음화, 유음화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학습지 7쪽 비음화부터 보겠습니다. 그드브 소리가 느므라는 비음 앞에서 각각 비음이 응, 늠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되면 비음이 아니던 그드브가 결국 비음 소리로 변하는 거니까 비음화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것이 일반적인 비음화예요. 그쵸? 이러한 위와 같은 현상. 그드브가 느무 앞에서 응름으로 바뀌는 거 교과서 예시 자료 여기 다시 나와 있고요. 이런 현상을 우리는 비음화라고 알고 있었는데 비음화의 종류에 지금 살펴보면 리을의 비음화라는 것도 하나의 종류로 들어와 있죠. 이 리을의 비음화, 방금 전에 유음화 할 때 교과서에서 했던 건데 기억나죠? 리을의 비음화는 유음화의 예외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리을의 비음화는 위에 나와 있는 이 일반적인 비음화랑은 조금 결이 달라요. 리을의 비음화 변동 양상을 살펴보면 리을이 니은 뒤에서, 즉 니은 리을 연쇄에서 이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서 발음되는 현상, 즉 니은 더하기 니은으로 발음되는 현상을 가리켜서 우리는 리을의 비음화, 유음화의 예외 현상으로 리을의 비음화라고 배웠고요. 예시 자료를 보면 니은 리을, 니은 리을 연쇄가 일어날 때 리을 리을, 즉 유음화로 변하는 것이 원칙이기는 한데 예외로서 리을 리을이 아닌 니은 니은으로 변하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유음화의 예외 현상, 리을의 비음화 예시 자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에 참고를 보면 리을이 니은 뒤에 있는 환경일 때, 즉 니은 리을 연쇄일 때요. 니은이 리을로 바뀌어서 발음되는 유음화 현상이 원칙이에요. 즉 원칙은 리을, 리을로 바뀌어야 해요. 이게 원칙인데 예외적인 경우로 가끔 이렇게 니은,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거 예외로 다룹니다. 유음화의 예외, 리을의 비음화 정리하면 되겠어요. 유음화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이 리을을 만나, 그 결합 순서는 상관없어요. 니은, 리을이든 리을, 니은이든 만나서 이 니은이라는 비음이 유음, 리을로 바뀌어서 발음되면 유음으로 될화 바뀌었다라고 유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합 순서가 상관이 없다고 했으니깐요. 니을, 리을 결합 순서를 니을, 리을, 리을, 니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이고, 이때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이러한 현상들이 유음화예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연쇄는 요 니은, 리을 연쇄를 좀 주의하자. 왜냐하면 예외가 있거든요. 니은, 리을 환경인 경우에는 단어에 따라서 원래 리을, 리을로 바뀌는 것이 원칙이기는 하지만 니은, 니은으로 리을의 비음화가 오히려 일어나 버리는 경우도 있더라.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니은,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리을의 비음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시를 볼게요. 산림, 니은, 리을 연쇄죠. 등산로, 니은, 리을 연쇄입니다. 동일한 니은, 리을 연쇄인데요. 앞에 있는 산림이라는 단어는 리을, 리을로 바뀌고 있어요. 유음화 일어나고 있죠. 원칙대로 유음화가 일어나지만 등산로라는 단어는 니은, 리을이 연쇄하고 있지만 유음화가 아닌 오히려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이러한 예외적인 현상, 리을의 비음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어에 따라서 다른 거라서요. 특정하게 모든 단어를 외울 수도 없고 단어에 따라서 사전을 찾아봤을 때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건 예외적인 현상, 리을, 리을로 바뀌고 있는 건 일반적인 유음화, 원칙 현상인 유음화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리을, 니은의 연쇄를 살펴봤을 때는요. 리을, 니은인 경우에는 예외가 없어요. 모두 유음화 원칙대로 유음화시켜서 발음하면 돼요. 여기 물놀이는 우리 교과서 예시자료에 나왔던 거니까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음화와 유음화의 개념을 잘 이해했다면 마지막으로 퀴즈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 비음이 아닌 자음이 비음으로 변하는 현상, 어떤 이름을 주면 좋을까요? 그쵸? 비음화라고 하면 되고요. 유음이 아닌 자음이 유음으로 변하는 현상은 유음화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퀴즈를 살펴보면요. 한국인은 리을, 니은 또는 니을, 리을을 절대 연속 발음할 수 없어요. 예시를 들어보면 상호명이 아니라 고유명사죠. 라면의 한 종류인데요. 이것을 선생님 저는 니은과 리을 발음을 구분해서 할 수 있어요. 신라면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연속 발음한 게 아니죠. 신라면이라고 여기서 한번 끊어서 발음한 거예요. 끊어서 발음하지 않고 쭉 이어서 발음을 하면요. 사람에 따라 신라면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신라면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즉 리을 리을로 변화시키는 사람도 있고요. 니은 니은으로 변화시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신라면이라는 단어는 표준국어 대사전에 올라가 있는 단어가 아니죠. 즉 이거는 라면의 이름이잖아요. 라면의 이름이어서 뭐 표준 발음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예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니을 리을 연쇄 진짜 할 수 없네. 니을 리을 연쇄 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리을 리을로 바꾸든 니은 니은으로 바꾸든 변화를 시켜야 하는구나 이제 느껴지죠. 그래서 한국인은 이 리을 니은이든 니을 리을이든 연속 연쇄 발음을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음운 변동을 겪게 되는데요. 리을 니은 리을 리을 연쇄 발음을 할 수 없어서 발생하게 되는 다양한 음운 변동 예시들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하는 표에 집어넣어 볼게요. 표를 한번 살펴보면 리을 니은 연쇄일 때, 니을 리을 연쇄일 때 구분이 되어 있고요. 리을 니은 연쇄는 언제나 리을 리을로 변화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니을 리을 연쇄는 리을 리을로 바뀔 때도 있고 니은 니은으로 바뀔 때도 있는데 원칙은 뭐라고 했죠? 그쵸? 원칙은 리을 리을로 바뀌는 유음화가 원칙인데 단어에 따라서 니은 니은으로 바뀌는 예외 현상도 존재하긴 하더라. 기억납니까? 네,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 볼게요. 공신력, 니을 리을 연쇄, 니은 니은으로 바뀐 거 확인됐죠? 어디 가야 되는지 추측해보고 리을 니은 연쇄에서 이번에 리을 리을로 바뀌었네요.
리을 리을 연쇄에서 리을 리을로, 리을 리을 연쇄에서 니은 니은로. 그쵸? 이 2번요라는 예시에서는 역시 종성에 있는 비읍이 초성에 비어있는 자리로 올라가는 뭐 연음 현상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유음화하고 있었으니까 니을 리을이 니은 니은. 자, 연령 니을 리을이 리을 리을로, 칼날 리을 니은이 리을 리을로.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요. 집어넣어 볼게요. 이 위에 있는 예시 단어 중에서 리을 니은이 리을 리을로 바뀐 것은 이것 두 개. 리을 리을이 리을 리을로 바뀐 것은 이것 두 개. 리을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뀐 건 요거 두 개예요. 자, 그러면 각각의 이 예시 단어들의, 예시 단어라기보다 각각의 음운 현상들의 이름을 한번 붙여볼게요. 자, 리을 니은이 리을 리을이 된 거 비음화 유음화 중에 뭘까요? 그쵸? 니은이 리을로 변했으니까 어찌됐든 퀴즈 2번에 나와 있었죠. 유음으로 바뀌면 유음화. 자, 니을 리을이 리을 리을로 바뀔 때 니은이 리을로 바뀐 거죠? 그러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으니까 역시 유음화입니다. 마지막 이제 표를 보면요. 니을 리을이 니은 니은으로 바뀌고 있죠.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고 있네. 비음이 아닌 리을이 비음인 니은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비음화의 일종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인 비음화는 아니고요. 이 경우는 유음화의 예외 현상인 비음화로서 리을의 비음화라는 이름을 주자라고 했던 것까지 기억나죠? 최종 정리 마무리했습니다. 비음화, 유음화 설명은 여기까지예요.